논문의 저자인 영국 런던 킹스턴 대학의 아서 브레넌 교수는 임신과 출산 과정에서 남편의 변화를 수년간 추적 관찰해왔죠. 그는 남자들이 겪는 쿠바드 증상이 아내의 임신 경험을 공유하면서 아빠로서 아기와 연결되고 싶어하는 마음을 반영한다고 말합니다.
Well, I mean, men are linked to their unborn babies because, I mean, it's been proven.
I mean, physically, it's incredible.
Oh, sorry. Oh, physically,
Directly.
physically to the baby, it's difficult to see the mechanisms involved in that. But I mean, what I can say is that men's hormones certainly change once the fetus is growing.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팀은 지난 2005년 600여 명 남성의 호르몬 변화를 측정했는데요. 5년 뒤 자녀가 생긴 남자의 테스토스테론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남성성을 대표하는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은 정소에서 생성되는데 아버지가 되면 이 호르몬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증가하는 호르몬도 있습니다. 시상하부에서 시작돼 뇌하수체 전엽에서 생성되는 프로락틴은 여성의 젖분비 자극 호르몬입니다. 돌봄 행위와 관련된다 해서 관계 호르몬으로도 불립니다. 수유를 해야 하는 여성에 비하면 미비한 수준이지만 남성도 임신 후기로 갈수록 프로락틴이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호르몬 변화는 어떻게 남자를 바꿔놓을까요? 대학 커플로 7년 연애 끝에 지난해 결혼한 기훈 씨 부부. 지난 1월에 아내가 임신을 했죠.
그런데 큰일 났어요.
그런데 아내의 임신 소식을 듣고 난 후 기훈 씨에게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왜? 맛있겠군. 잭은 마침내 구름 위까지 올라갔지요.
먼저 식성에 큰 변화가 생겼는데요. 평소에 육식을 즐기지 않았던 기훈 씨가 요즘 2, 3일에 한 번씩은 꼭 고기를 찾습니다. 식습관이 바뀐 탓에 4개월 만에 약 7kg 정도 체중이 갑자기 늘었습니다.
밥을 집에서 잘 차려 먹고 나서 그리고서는 화장실 가는데 그때 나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갑자기.
임신 첫 한 달 동안은 입덧으로 고생이 꽤 심했다고 하네요.
신내음 같은 것들이 위에서 올라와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보통은 그러니까 빈속에 그럴 경우도 있지만 밥 먹고 나자마자도 그럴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입덧을 그렇게 많이 심하게 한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입덧을 나눠서 하나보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 조금 나누고는 했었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야 돼.
게다가 취향마저 여성스러워졌습니다. 인형 만들기에 푹 빠진 기훈 씨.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하는 동안은 태어날 아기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게 된다는데요. 아내의 임신 후 기훈 씨는 모든 면에서 점점 아내와 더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처음에 딱 나 이거 만들 거야 하고 사왔을 때 그 사이트 보더니 나 이거 이거 주문해줘 그러면서 주문은 제가 <laughs> 해주고 고르는 건 신랑이 골랐거든요. 그래서
내가 더 신났어.
<laughs>
<laughs> 그다음에 약간 좀 직선인 데는 바느질 간격을 좀 넓게 하고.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10개의 인형을 만드는 것이 기훈 씨 목표라고 하는데요. 기훈 씨의 변화는 아주 특별한 경우일까요? 제작진은 직접 예비 아빠 150여 명을 대상으로 쿠바드 증후군에 대한 설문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전체의 74%가 체중이 증가했고 입덧을 경험한 사람도 12%나 됩니다. 예비 아빠들에게 이런 증상들이 생기는 이유는 뭘까요?
아기가 태어나고 아기를 키울 때는 좀 남성성을 좀 가라앉히는 것이 더 사회에 적응하고 또 가정을 이루는데 더 좋기 때문에.
So all of these physiological changes are really in the service of readying them to be better fathers.
모성 본능은 있지만 부성 본능은 원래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죠. 하지만 없는 게 아니라 그걸 표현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는 것뿐입니다.
そうすると大変になる。でそこをやっぱりパパとシェアをする。ね。そういうことじゃなくてですね。
10년 가까이 예비 아빠들에게 육아와 아빠 역할에 대한 강의를 해온 안도 씨.
やるためには技術ね、も必要だし。うん。でもまあ、僕もね、さっ きね、ほとんど練 習してたら、毎日やってればうまくなります。
그는 남자로부터의 부성을 끌어내기 위해선 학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これセミナーの風景ですね。これ日立製作所でずっとやってる連続セミナー。今日もね、15組中6組もパパが平日にもかかわらず、何来てるんですか。仕事どうしたの、お父さん。仕事休んでね。ありえません。20年前、僕が育児始めた頃なんていうのはね。これはちょっと見づらいんだけど、パパだけ本音トーク。
사실 학교에서도 가정에서도 특별히 아버지 교육을 받은 기억은 없습니다.
もう 皆さん違う。もう生まれて2、3年経ってる。
남자에겐 일생 동안 가장 엄청난 변화인데 준비가 없었던 거죠.
こう顔合わせるとね、いやー大変ですよ、育児は、みたいな話になるわけですよ。育児はもう産前、生まれる前から多分始まってるので、その妊娠期の、夫の関わり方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すごく出産にとっても重要かと思うし、特別な能力ではなくて、やっぱりその子育てを主体的にやっていくんだっていうその覚悟とその責任感があれば、僕は誰でもどの父親でもできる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
그럼 이제 일본의 남성들이 예비 아빠가 되기 위해 어떤 수업을 받는지 한번 엿볼까요?
今日沐浴実演やるの初めてっていう人ってどれぐらいいますか？意外と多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びっくりしました。意外と多いですね。じゃあまず物品の説明からしますね。だけどビニールタイプだと3000円から5000円が先ほどの
요즘 구청에서 무료로 진행하는 육아교실은 젊은 예비 아빠들 사이에서 인기가 대단합니다.
ゆっくりゆっくり気持ちいいねっていう風に声をかけながら。
키 50cm, 무게 3kg으로 신생아의 신체 조건과 비슷한 인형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전과 같은 연습을 할 수 있죠.
はい、毎週3週間のプログラムなんですけど、それ、事前にですね、会社には休みを申請して、それで今日来ました。
실제 내 아이다 생각하면 정말 조심스러워지는 순간.
こうでしょ。こう。
はい。
そして縦に、こう、こう。
じゃあ、うん、入れてあげます。そうです、そうです。
いいんですか？
あー、いいなー。
うん。
パパに入れてもらっていいなー。
あれ。ああ、気持ちいいね、これ。
いいねー。ゆっくりゆっくりこう、ちょっとずつ。そうです、そうです、そうです。お湯をかけてあげて。いやー、嬉しい。
남자의 손은 크고 투박하지만 그 손길만큼은 한없이 부드럽고 조심스럽습니다.
やっぱりこう、妊娠生活だとか、なんて言うんでしょうね、こう、男の方はなかなかその、お腹の中に子供がいないから時間が少ないんで、こう、いざ生まれた時に何かこう、積極的にしたいなっていう、そういう意味です。
まず、赤ちゃんを抱いた経験があんまりないので、まあ、こう、持つっていうこと自体がなかなかできない経験だからね。
こんなに重いとは思わなかった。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重いと思わなかった。
처음이 서툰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를 만나기 위해 준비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죠.
그러다 보면 내 안의 부성이 점점 점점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
Well, that's a lovely way you've put it. A man becomes a true man. I mean, I think all men, even though they may deny it, it may not be hip, they have a longing to have children. I mean, and genetically that is a very strongly inherited in us. So, yes, very markedly so, I think that it does change a man. Not in the nature of his personality as such, but certainly in his behavior.
아무리 바빠도 강호 씨는 요즘 집에 일찍 들어옵니다. 아내 선미 씨의 출산이 눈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30일 날 유도분만 한다고?
다음 주 월요일 날.
그래? 그럼 유도분만 하면 바로 나오는 거 아니면 뭐 그때 입원해서 그 전에는 나올 것 같지 않대?
모르지, 그거는. 그것도 모르지. <laughs> 애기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애기 나오라고 의사 선생님이 자궁을 심하게 줬어.
오늘?
순간 두려워졌어. <laughs> 진통할 게 엄청.
아름다운 고통이야. 출산은 아름다운 고통.
듣구야,
선미 씨는 긴장되기만 한데
나오면 아빠랑 강원도 많이 놀러 가자.
왜 강원도에 갑자기?
강원도 가깝잖아. 지하철 타고 가면 되니까.
강호 씨는 아직도 아빠가 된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는 것 같네요.
자동차 예약했다. 안 했어.
없네?
<laughs> 어?
<laughs> 준비한 게 없네?
어?
머리 대줘.
응?
머리 대라고 이제.
왜?
나 날 때.
아, 그래. 상투?
응.
머리 빡빡 빡빡 깎은 다음에 해야지.
그래서.
두들겼으니까 성질에서 때리는 거야?